요 안에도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여기 구멍이 뽕, 여기 뽕, 여기 뽕, 여기도 뽕. 안녕하세요, 공구스탑입니다. 오늘은 크란즐 Q800 TST 바킹, 요 안에 들어가는 요 바킹을 요거하고 요거를 교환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그가 있으면 좋긴 좋은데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죠. 지금 요거를 바꿨는데도 압이 안 나와서 여기 압력 조절 밸브, 이거 리턴 밸브, 뭐야, 여기 바킹 먼저 영상에 보면 바킹 바꾸는 거를 했었는데도 지금 안 돼서 요걸 이제 한번 뜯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요거는 순서대로 놓으시고 하나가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나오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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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요것도 보면 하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또 요것도 모르시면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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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이제 나옵니다. 요거를 뜯으면. 근데 요거를 지금 빼내야 되는데 보편적인 지그가 있어야 되는데 저도 지그가 없어서 그냥 이거를 하나 사서 요거를 요렇게 위로 요렇게 돌려 놓으면은 이게 벌어져요. 요렇게 요렇게 벌어져 가지고 이제 빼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하느냐면 그냥 요렇게 해서, 이름이 자전거 베어링 풀러, 자전거 같은 경우는 베어링이 속으로 되어 있어서 빼는 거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빼면 모르시면 이제 순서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맨 처음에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나오고, 요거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이게 손으로는 잘 안 빠져. 이렇게 해서 이게 안 빠져 가지고, 이게 왜 안 빠지냐면 여기에 고무 바킹이 들어 있습니다. 고무 바킹 때문에, 오링 때문에 잘 안 빠져 가지고, 요게 있으면은 빼기가
이렇게 빠집니다.
또 이렇게 똑같이 빼는 대로 순서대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속에 들어가는 게 고압 바킹이라고 그러나 해가지고 좀 가죽으로 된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건 이렇게 놓고요. 고무 바킹이 이렇게 검은 고무 바킹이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이쪽에. 근데 이쪽을 왜 뜯었느냐면 여기에 보면 오링이 들어갑니다. 드라이버를 하나 갖고 와야 되겠네. 이게 엄청 쉬운 건데 하나하나 이제 끼워 보겠습니다. 네, 오링을 하나 뺐고요. 그럼 여기 있는 오링 이제 새 거로 바꿔야 되겠죠? 요거를 먼저 한번 싹 바꿔 놓겠습니다. 이제 요거 세 개는 바꿨죠. 그 다음에 요 가죽으로 좀 단단한 바킹이 있어요. 이게 이제 요 속으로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요겁니다. 요게 약간 뜯어보면은 약간 은색 나는 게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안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 하얀 링 같은 게 있는데 요게 하얀데 이것도 한쪽이 좀 가늘고 한쪽이 좀 두툼해요. 그러면은 가늘은 쪽 요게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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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요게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하얀 거로 먼저 넣어 주시고 드라이버 너무 날카롭지 않은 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를 완전히 한번 조립하겠습니다. 요거에다가 여기 무슨 색이라고 그래야 됩니까? 금색 비슷한 것도 하나 넣으시고요. 아까 뺀 그대로 역순으로 이거 먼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딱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평평하게 다 맞아요, 여기가. 그 다음에 보면은 저는 여기에 보면은 양쪽에 홈이 있어요. 여기에도 홈이 있고 여기에도 홈이 있더라고요. 이게 뜯어보니까. 근데 보면은 요 안에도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여기 구멍이 뽕, 여기 뽕, 여기 뽕, 여기도 뽕. 그래서 저는 구멍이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이렇게 넣습니다. 또 여기도 아래에 구멍 맞춰서 이렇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참 쉽죠? 다 됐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한번 빼면은 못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에 쪽도 보면 아까 제가 말했듯이 모르시면 요렇게 순서 역으로 여기 잘 보시면 뜯어 보시면은 잘 화면은 안 보일 겁니다. 여기가 얇고 여기가 좀 두툼해요. 얇은 게 위로 올라오게 딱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보다 넣기가 무지 편해. 이렇게 부들부들해서 고무 바킹이라요. 그럼 이제 고무 바킹을 하나, 둘, 이렇게 세 개가 이제 들어갑니다. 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무슨 색깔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난 이게. 그 다음에 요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우리는 이제 신주 와샤라고 그랬는데 이게 또 여기 이렇게 또 딱 들어갑니다. 세 개가. 바킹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싹 바꾼 겁니다. 큰 뭐 기술을 요하는 건 아닙니다. 뜯어내는 게 기술이죠. 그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으면 요겁니다. 요거 갖고 내가 쓰는 건데 이것만 가지면 위험한 거 다 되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자전거 바퀴에 있는 베어링 빼는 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은 수리는 다 됐죠. 갖다 조립만 하면은 끝.